안녕하세요 여러분, 균입니다. 오늘은 남자 볼륨펌을 해보겠습니다. 제 머리는 일단 직모고 옆머리 이렇게 뜨는 머리예요. 그래서 옆머리는 드라이기로 누르고 위에 부분을 살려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를 중간으로 갈라주세요. 이 부분을 나눠주시고 그냥 이 부분을 갖다가 그냥 안쪽으로 이렇게 말아주세요. 예, 어려운 거 없습니다. 이렇게 말아주시고 자연스럽게 풀고 이 부분을 살짝 너무 크게 잡지 마시고 조금만 잡고 안쪽으로 똑같이 말아줄게요. 그리고 살짝 풀고 옆머리도 똑같이 말고 안쪽으로 풀고. 자, 어느 정도 컬이 완성이 돼요. 이쪽도 한 움큼을 뒤로 넘겨주시고 안쪽 머리를 말고 안쪽으로, 옆에도 안쪽으로 하고 다시 똑같이 풀어주세요. 윗머리 같은 경우에도 조금 잡고 다시 풉니다. 잡고 돌리고 놓고, 이거밖에 없어요. 살짝 풀고. 그럼 지금만 해도 벌써 컬이 조금씩 나오죠. 옆머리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3번 정도 해줍니다. 맨 위 살짝 주고 그냥 풀고, 맨 위부터 중간 말고 놓고, 끝에 부분 말고 놓고, 끝입니다. 그러고 살짝 숨을 조금 죽여주시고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 맨 윗부분을 시작으로 대충 말고 내려놓고, 두 번째 말고 내려놓고, 마지막 부분까지 살짝 말아주고 모아줍니다. 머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크게 잡고 크게 올리고 크게 떨어뜨리고, 그러고 자연스럽게 풀어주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아래도 크게 원을 그리듯이 풀고 놔주고요. 끝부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안쪽으로만 말아주시면 훨씬 이쁜 뒷머리가 완성이 됩니다. 자, 볼륨감도 이렇게 조금 살려주시고 고데기를 다 했고요. 처음보다 훨씬 생동감 있고 볼륨감이 있죠. 여러분들은 저보다 잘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규니였습니다. 안녕.